내가 일요일 날이었어요. 일요일 날 새벽에 방송이 딱 끝나고 비가 부슬부슬 오는 거예요. 그날 아침 여섯 시에 연습이 있었어요. 연습이 있었는데 아 집에 갔다 올까 아니면 여기 이렇게 의자를 눕혀가지고 누울까 이러다가 아 여기 이렇게 실밥도 있고 이런데 눕기가 너무 불편한 거야. 아 그래 그냥 집에 가서 좀 편하게 보일러 켜놓고 좀 너무 좀 녹이고 오자 싶어가지고 운전을 해서 갔어요. 어머 근데 원래 새벽 세 시에 가면은 우리 그 위에 차 대는 데가 차 댈 데가 없는데 어머 그날따라 차 댈 데가 있는 거예요. 그래갖고 어머 순간 너무 놀래가지고 차를 딱 갖다 댔어요. 비가 오니까 얼마나 무섭겠어. 그잖아요. 그 뒤를 이렇게 돌아볼 수가 없어서 그때는 지금 이거 돌아볼 수 있는데 뒤를 돌아볼 수가 없어요. 뒤로 돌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뒤로 걸어갔어. 이렇게 혹시 뒤에서 누가 타타탁 와갖고 확 납치할까봐. 하긴 뭐 그때 도둑이 왔었으면은 내 얼굴 보고 놀래가지고 기절했겠다, 그치? 그 아무튼 이렇게, 이렇게 뒤로 가서 무서워서 엘리베이터 기다리는 동안도 무서워서 이렇게 하고 현관을 쳐다보고 있었어요. 근데 그날따라 저 나무가 많은데 거기 바람이 휘 근데 뭐 흰 게 지나가는 것 같은 느낌인 거야. 그리고 순간 너무 무서워가지고 귀신 아이가 속으로 그런 생각한 거야. 그걸 엘리베이터 얼른 탔어요. 내가 잘못 갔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근데 진짜 집에 귀신이 있는 거예요. 아기새 왔나 이러는 거야. 왜? 내가 기다린나? 네가 나를 왜 기다리는데? 알면서 왜? 편집이 많이 밀렸다. 뭐라고? 편집이 많이 밀렸다. 야, 나 지금 아침에 여섯 시에 연습 갔다가 열 시에 바람케이에서 드렌신 맞고 한 시 비행기로 나 서울 가야 된다. 맞나? 한 세 시간 남네. 세 시간 만에 네 실력으로 두 개나 할 수 있겠다. 이러는 거야. 아... 또 내가 또 남자가 해달라면 또 다 해주는 스타일이잖아. 그죠? 뭐 했는데 짧은 거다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가연이 이번에 같이 술 먹은 영상 있죠? 아기새 채널에 이틀 동안 풀렸던 영상을 내가 그날 아침에 작업하고 간 거예요. 두 개를. 자매국밥이랑 비 오니까 딱 좋은데 요거랑 두 개를 그날 아침에 작업을 했어요. 근데 처음에 자매국밥을 하는데 그냥 편집을 나한테 맡기면은 내가 알아서 하는데 그거를 그렇게 하지 말고 계속 옆에서 그러는데 내가 이제 되게 예민했던 거지. 몸도 아프고 그러니까 내가 갑자기 맛을 탁 넣고 야, 내가 지금 여기서 더 하면 니랑 싸울 것 같으니까 나 안 할래. 네 지금 편집 좀 할 줄 안다고 위세 떠나 이러는 거야. 갑자기 옆에서 낭창하게. 그래가지고 내가 또 이렇게 박착을 하면 또 위세 떠는 것 같아서 그런 면은 또 보이기 싫어서 그래 알았다 또 해줬어요. 그랬더니 아, 또 자꾸 야 거기는 또 그렇게 야 이거 빨리 감아봐라. 야 나 안 할래. 야 니 진짜 이렇게 가라. 말 걸지 마라. 야 그리고 끊는 거나 자르는 거나 좀 가르치더. 마킹해서 S 누르면 된다. 이래, 이래 가다가 들어, 들어가 내 방에 잤어요. 하, 이렇게 자는데 아 아기새가 잘하고 있을까 걱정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미안하기도 하고. 그리고 한 세 시 반쯤에 잠이 들었어요. 그 나는 이제 알람을 다섯 시 반에 맞춰놨죠. 가게에 이제 연습 간다고 누워있는데 진짜 깜빡 잠이 든 거예요. 근데 갑자기 꿈을 꿨어요. 진짜 아기새가 갑자기 타타탁 오더니 칼로 푹 쑤시는 거야 나를 여기를.
근데 꿈인데 아프지도 않아요. 푹 쑤시고 웃으면서 가는 거야. 그래 뭐고 이러면서 꿈에서 툭 깼어요. 너무 놀래가지고 시계를 봤더니 다섯 시인 거야. 무슨 씨발 개꿈이 다니라고 나갔어 거실로. 근데 아가씨가 <laughs> 내가 딱 걸어 나오는데 저 소파에 앉아서 날 탁 쳐다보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랬어 아가씨한테. 야, 니 내가 내, 내 꿈에 나서 네가 날 칼로 쑤신 거 알지? 그랬더니 자르는 거 아까 C라며 이러는 거야. C? S라고 그랬더니 맞나 이러면서 뭐 컨트롤 누르고 뭐 해도 다 안 된다면서 아 내가 해줄게 이러고 다시 이제 한숨 자고 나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진 거야. 그래 다다다다다 해줬어요. 그래 다 끝났어. 그래서 썸네일도 끝나고 다 끝났어. 그럼 바쁘나? 내가 지금 연습할 몇 시 오는데? 이래. 병원 갔다 오면 열 시 반 되겠지. 그럼 몇 시 비행기인데? 한 시 비행기요. 그러면 한 두 시간 시간 있네 이러는 거야. 그러면은 가인이랑 술 먹은 거 편집 좀 해도 이러는 거야. 맞아, 그거 갔다 와서 금방 해줄게 이랬어. 그랬더니 병원 갔다가 드레싱하고 이렇게 또 왔는데 왔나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막, 막 뒤집어지게 했어. 그래가지고 하은이가 이제, 이제 집에 데리러 왔는데 나은이랑 시간이 남으니까 다 했나 이러는 거야. 어, 다 했는데 이랬더니 그럼 하나만 더 해도 이러는 거야. 야, 하나 더 하면 늦다. 내가 갔다 와서 해줄게. 그 서울에서 이렇게 출발하는데 컨디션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다리도 너무 이렇게 저리고 몸에 기운이 없다 그래야 되나? 비행기를 탔는데 또 아우 내 옆에 내가 또 입구 자리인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저 어, 안쪽 자리에 했어야 되는데 아 그래 입구 자리에 앉자 싶어갖고 앉아있는데 아 이렇게 이쪽 골반이 살짝 불편해가지고 이러고 앉아있는데 갑자기 어떤 할아버지가 탁 들어오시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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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잖아.
이게 또 비켜졌어요.
음,
그랬더니 또, 또 어떤 남자가 탁 비켜달라. 아, 아, 뭐야 이러면서 졸라 잘생긴 거예요. 아, 아이고.
음.
어머 진짜 거짓말 아니라 허벅지 이렇게 뚝 벗고 키 백팔십 한 오에 내 옆에 탔는데 너무 멋있는 거예요.
나요?
연예인 같은 거야.
그 사람 무서웠겠다.
그래 내가 아니 내가 그래갖고 이렇게 봐봐요. 모자를 이렇게 덮어쓰고 있었잖아요.
음,
모자 덮어쓰고 마스크를 이렇게 다 하고 있었잖아요.
음,
그 마스크를 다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 마스크를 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 눈만 보이게.
음.
그래갖고 얘를 이렇게 탁 접어갖고 이렇게 탁 접어 이런 겨누지를 계속 봤어요. 이렇게.
완전 잘생겼나 봐.
네.
나는 옛날에 추자 언니랑 제주도 갔을 때 제주항공인가 그거 타는데 거기 분들 승무원분들 남성분들 너무 잘생겼더라.